지 이쁘게 해준다 그럼. 너 남자야.
제가 한 번만 더 어떻게 해볼까요?
채아야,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보고, 어, 엄마, 엄마가 한 번 찍어보고,
마지막으로 해보고 그래도 찍기 싫으면 가자 집에. 괜찮지?
이쁜 옷이다.
그냥 저기 가서 엄마랑 놀아보자. 저기 노는 거.
안 찍어? 졸렸어? 얜 찍는 거 즐기는데. 아들, 엄마 얼굴 좀 보여줘봐.
그거 뭔데?
음.
깎아야 그거?
잠깐 앉아계세요.
빵이에요, 빵.
인사하러 가자.
빵?
인사하고, 인사하고 가자.
응?
어, 어디, 어디, 어디. 저기 또 빵이 있어요?
여기 빨간색 있어.
빨간색 알아요?
이거 좀 색깔을.
보자, 여기, 여기, 여기.
그럼 제가 그냥 버스 타지 말고
어디 떨어졌어? 안 떨어졌어.
뭐가 떨어져?
아, 이거 일부- 일부러 내려놓은 거야, 이모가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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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고개 좀 들어줘봐.
이모 와봐. 오, 잘 본다, 잘 본다. 헉, 너무 잘하는데? 오, 잘해, 잘해, 잘해.
응?
잘하고 있네.
여기 앉을래?
이거 로션 아니고, 이거 왁스라고 머리에 붙이는.
아니, 그거 못 찍겠.